안녕하세요. 사전에 없는 진짜 한국어 강쌤입니다. 오늘의 표현은 사고를 치다입니다. 사고, 교통사고, 사고가 나다, 사고를 내다 등 사고가 들어가는 표현을 들어본 적이 있지요? 네, 사고는 나쁜 일, 문제 또는 나쁜 짓, 좋지 못한 행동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치다? 치다에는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그중 다음에 몇 가지 치다가 들어가는 단어를 한번 들어볼까요? 주먹으로 얼굴을 치다. 다른 사람을 아프게 만들었네요. 도레미파솔. 피아노를 치다. 음악 소리를 만들어냈네요. 손뼉을 치다. 소리를 만들어냈네요. 네, 치다는 이런 느낌의 단어예요. 자, 그럼 오늘의 표현을 알아볼까요? 사고를 치다는 나쁜 일, 문제를 만들어내다, 나쁜 짓, 좋지 못한 행동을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잠깐, 나쁜 일은 예상하지 못한 일이에요. 그 나쁜 일은 뻥! 하고 폭탄을 터뜨리듯이 갑자기 생기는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의 표현 사고를 치다는 예상하지 못한 나쁜 일을 만들어내거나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좋지 못한 행동을 한 것을 표현할 때 사용하면 돼요. 그럼 예를 들어볼까요? 저 어머니, 제가 또 사고를 쳤습니다. 설거지를 하다가 어머니께서 아끼시는 그릇을 깨뜨렸어요. 뭐라고? 즉, 이 아들은 자기가 예상하지 못한 문제를 만들어 버렸다라는 말 대신 사고를 치다라는 표현을 사용하면서 잘못한 일을 설명하고 있네요. 오늘의 표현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 보세요. 또 무슨 사고를 쳤어? 네, 다음에 만나요. 안녕.